안녕하세요. 잔차닷컴입니다. 어, 이번 소개하는 제품은 어, 유사 브롬톤입니다. 유사 브롬톤 시리즈 중에서는 어, 거의 최상급 스펙과 퀄리티를 자랑할 수 있는 그렇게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바이크스 어, 제품, 바이크스 모델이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해외 직구로만 현재 가, 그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당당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약 이 주 이상의 그 소요되는 시간이 좀 있지만, 아, 가격 대비 완성도는 유사 브롬톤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우수하다. 그러니까, 어, 하이 퀄리티를 자랑하는 모델이다 라는 것을, 음, 저희, 저희도 이 제품을 당당 직구에서 구매를 하셔서 저희 점에서 수령하시는 걸 선택하시는 분으로, 분을 통해서 이 제품을 접하게 된 것이고, 어, 이 제품이 워낙이 그 완성도가 높은 부분이 있다 보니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서, 어, 다른 고객님들께도, 어, 안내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유사 브롬톤이나 브롬톤 시리즈도 모두, 모두 접는 방식이나 디자인 다 동일하다라는 것은, 아, 이미 보신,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똑같이, 아, 저렇게 뒤쪽, 어, 프레임이 스윙한 방식으로 이렇게, 에, 들어오는, 에, 폴딩 방식을 추구하고 있고요. 이렇게 프레임이 앞쪽이 반으로 이렇게 또 접히는, 핸들은 또 이렇게 예, 기존과 동일하게 접히는 방식은 다 동일합니다. 거기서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chromoly 소재 중에서도 좀 경량을 썼느냐, 또 도장을 얼만큼 잘 처리를 했느냐, 또 거기에서 각종 파츠들을 어떤 걸 구성을 했느냐, 또, 음, 변속 기어를 어떤 걸 썼느냐, 뭐 이런 것들에서 가격 차이들이 좀 발생이 되는데, 지금 앞에 영상에서 보시는 이 제품 바이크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무게, 또 성능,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최상의 스펙이, 스펙으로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어, 제품이다 라는 것을, 에, 좀, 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 배지로 바이크스라고 이렇게 해서 금속 배지로 이렇게 아, 붙여놓은 것도 기존에 다 스티커나 이런 식으로, 이, 이런 식이었지만, 아, 이 제품은 자, 바이크스라는 모델을 브랜드화하기 위한 이렇게 금속 배지를 부착한 것도 굉장히 저는 좋은, 음, 음, 부분이다 라는 걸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징은 외장 아, 변속 기어인데 어, 칠 단입니다. 칠 단인데 이 기아를 보시면은 아, 바이크스 자체 변속 기어입니다. 자체 변속 기어 외장 기어에 이렇게 금속의 체인 tensioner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변속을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가볍습니다. 변속, 그러니까 레버, 이 변속 레버를 조작함에 있어서 변속이 되게 가볍고 부드럽, 그러니까 부드럽고 경쾌하다라는 걸, 아, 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보통 변속기를 눌러, 눌러봤을 때, 어, 일반적인 변속기의 거의 절반 수준의 그 힘으로 눌러, 눌렀을 때 탁탁 변속되는 걸 보고 좀 상당히 좀, 어, 놀랍다 정도의, 어, 변속감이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어, 알루미늄, 이 허브도 보시면은 바로 스트레이트 방식의 이런 고급형 디자인의 허브, 그러니까 클래식함을 살리면서도, 아, 성능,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클래식함을 살리게 되면 약간 성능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 제품은 클래식함도 살리면서 성능까지도, 어, 같이 살릴 수 있는, 살, 같이 살렸던 그런, 어, 특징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레이크 슈까지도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고급형 방식으로 껴져 있고요. 라쳇 소리, 예. 라쳇 소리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드 베어링을 사용해서 이 구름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타이어도 콘티넨탈, 일반적인 도드, 그러니까 on-road형 타이어에서도 상급의 타이어를 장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지휠도 보시면 지금 만약에 브롬톤이나 뭐 유사 브롬톤 갖고 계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이렇게 이지휠도 돌려보시면 이렇게 상당히 뭐 이렇게 이 정도로 부드러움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음, 모든 부품들이 굉장히 이제 상당히 고급스럽다. 그리고, 어, 안장도 기본 순정 안장입니다. 순정 안장인데도 상당히, 음, 편하게 되어 있는 안장이고, 또 이렇게 뒤쪽에 후미등까지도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시트 포스트도 브롬톤과 동일한, 아, 구조의 시트 포스트입니다. 경량 시트 포스트이고, 이 C클램프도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씨엔씨 가공 처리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프레임과 일체형 느낌을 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고급형 C클램프를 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뒤쪽, 그 왼쪽 페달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식으로, 탈부착식을 선택을 해서 폴딩을 했을 때 왼쪽 페달 같은 경우에는 폴딩하면 바, 바깥쪽으로 좀 페달이 튀어나와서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을 이렇게 탈부착을 해, 함으로 인해서 뒤쪽으로 쉽게 이렇게 꽂게끔 되어 있, 있, 있게 해, 만들어서 공간을 좀 덜 차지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었고요. 앞쪽 같은 경우도 보시면 스트레이트 방식의 스포크를 사용하였고, 구름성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힘있것 돌린 것도 아니고, 자 보시면 힘껏 돌린 것도 아니고 그냥 살짝 돌렸는데도 구름성이 상당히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거치하는 부분 다 금속 소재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폴딩하는 이, 이 경첩, 이렇게 다이얼 방식 이 경첩도 고급, 그러니까 디자인도 살리면서 어, 고급 소재, 경량의 고급 소재를 어, 다이얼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캐리어 블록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이제 기본 보급형인데, 요거를 알루미늄 좀 고급형 캐리어 블록하고 이 뒤쪽에 이 엘라스토머를 조금 더 뭐 고급형으로 이제 튜닝만 하시, 한다고 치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최상급의 아, 아, 자전거다. 유사 브롬톤 중에서는. 또, 어, 뭐 이건 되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일반적인 브롬톤보다도 월등히 어, 좋은 음, 성능을 낼 것 같아요. 부품 구성도를 봤을 때. 또 보시면은 크랭크도 이 할로우텍 방식의 외장형 비비에 이렇게 일체형 크랭크, 고급형 크랭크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폴딩하기 위한 그 레버도 굉장히 좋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무게는 실측을 했을 때 페달까지 다 포함해서 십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십 점 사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런 유사형 브롬톤에서 또는 실제 브롬톤, 음, 이제 이제 이름 브롬톤 시리즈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모든 거 브롬톤을 포함해서 모든 걸 했을 때 십 점 사 킬로그램면 굉장히 가벼운 쪽에 들어가는 거고요. 심지어 칠 단 기어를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십 점 사 킬로그램면 굉장히 가벼운 쪽에 들어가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브롬톤을 더 주-, 뭐 이렇게 나은 퀄리티가 나온다거나 그러면서 가격은 좀 이렇게 브롬톤으로 가시기에 좀 부담되시는 그런 분들 중에서 좀, 음, 좋은 제품을 사길 원하신다고 하면 이 모델 선택하시면 어, 뭐 후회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뭐 여러 가지 부-, 유사 브롬톤이나 실제 브롬톤을 다 만져보는 제 입장에서도 어, 굉장히 좋은 퀄리티가 나오는 제품이다 라고, 어, 느껴질 정도이니까, 예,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가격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백사십오만 원인데, 이 백사십오만 원은 뭐 또 계속 그 환율이나 뭐 원자재 가격 뭐 여러 가지 등등으로 인해서 수시로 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이제 아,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어, 바이크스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